난 오늘 전체적으로 이지를 외치며 날 도발하는 적을 만났다. 현재 구간은 초월자 구간이고 아쉽게 1라를 진 상황이었다. 하지만 에코 라운드 때 내가 헤드헌터로 3명을 잡았고
난 잘 쏜다.
내가 총을 뺏어와준 덕에 2라운드를 승리할 수 있었다. 그 후 적팀은 자금이 꼬여버렸고 난 아웃로를 굴려줬다.
그게 다야?
Last mid.
아웃로로 뽕을 다 뽑은 나는 이후 오딘을 들어 적을 학살했고
어디 한번 버텨보시지.
이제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난 계속 1등을 유지하며 5대2까지 점수를 벌린 상황이었다. 하지만 그 후로 연속 2라운드를 내어주며 5대4까지 따라잡힌 상황이었는데 이때 갑자기 상대팀 레이나가 전체수로 이지를 치며 우리 팀을 도발했다. 여기서 정말 놀라운 점은 우리 팀을 도발하며 채팅을 친 레이나는 2kill 9death로 전체 꼴등이었다. 그 후로 우리 팀은 5대6으로 역전을 당해버렸고 상대 레이나는 계속해서 전체수로 우리 팀을 도발했다. 난 계속 전체 1등이었지만 아쉽게도 5대7로 후반전을 맞이했고 상대 레이나는 계속 전체 꼴등이었지만 후반전에서도 계속해서 입을 털었다.
비롱 뜰 사람, 셰임버, 셰임버 너 와라.
뜨자 새끼야.
님 뭐야, 3등은 안 받음.
뒤에서 1등이라 1등만 봤나?
난 상대 레이나의 도발에 응해줬고 욕탕에 가서 바로 서열 정리를 해줬다. 그 후 처음으로 상대 레이나에게 한마디 해줬다.
레이나님, 레이나님이 저희 팀 희망이에요.
정말요? 그거 기쁘네요.
나의 희망이는 계속 전체 꼴등을 했고 결국 우리 팀은 희망이 덕에 승리할 수 있었다.
승리.
가끔 새벽 시간에 경쟁을 돌리다 보면 낮은 티어가 섞여 잡히는 경우가 있어 레이나처럼 입만 털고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레이나의 티어가 궁금해 기록을 봤는데 정말 놀랍게도 레이나는 초월자였다.